안녕하십니까, 포드링컨 분당전시장 유조연 대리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브롱코 25년식 Eruption 그린 색상으로 준비했고요. 이 색상 같은 경우는 제 고객을 마지막으로 지금 재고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즉시 출고될 수 있는 거는 브롱코 블랙 색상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재고가 블랙밖에 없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, 내년에 들어오는 차량들은 가격 인상 예정이 있기 때문에 요 블랙 색상이 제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번 달 재고를 마지막으로 저희가 10월, 11월, 12월 차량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블랙 색상만 선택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서비스 용품 어떻게 나갔냐면, 일단은 썬팅 후퍼옵틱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유리막 코팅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휠 코팅이랑 타이어 코팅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제가 항상 해드리는 서비스죠. 보시면은 사이드미러가 원래는 저희가 수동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데 저에게 구매하신 고객님들은 제가 무상으로 이렇게 자동식으로 변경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전상의 이유로 사이드미러, 광각 미러를 양쪽 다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아직 도착을 안 해서 호일 매트는 못 깔아드렸는데 1, 2열 호일 매트는 제가 출고 전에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, 지금 이렇게 2열 보시면은 트렁크 매트 이렇게 설치해드리고, 포드 용품들도 아직 출고 전이다 보니까 제가 안 채워놨는데 출고할 때는 제가 트렁크 벽지함 쪽에 채워서 출고한다는 점 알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하이패스랑 그리고 블랙박스 설치해드렸고, 광각미러 양쪽 다 교체하고 순정으로 남은 거 따로 챙겨드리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요거 2열이 reclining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서 요것도 제가 무상으로 2열 reclining이 한 10도에서 11도 정도 더 젖혀지게 무상으로 제가 작업 도와드리고 있고요. 요거는 아직 작업하기 전이어서 지금 거의 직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썬팅은 후퍼옵틱인데 후퍼옵틱 농도는 저희가 지금 20에 5로 해드렸고 전면 20에 측후 5로 해드렸습니다. 좀 진한 거 좋아하시는 고객님이어서 진한 걸로 하시면은 바깥에서 안이 잘 안 보인다는 장점이 있지만 저희가 야밤에 운행하시기에는 조금 불안한 감이 있다는 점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. 국민 농도는 30에 15고요.
지금까지 포드링컨 유조연 대리였고요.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작업비 대신에 할인을 더 받고 싶다는 분들은 제가 할인 도와드리고, 최대한 작업 많이 받을 거 받고 추가금 없이 차량 탑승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딜러가 또한 받지 않고 제가 부담해서 소비자분들의 이제 부담을 좀 줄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포드링컨 유조연 대리였고요. 감사합니다.